하나, 둘, 안녕하세요, b1a4입니다.
Let's go! 아니, 이 친구들이 이 아줌마 허세를 많이 알고 있더라고.
그럼!
예?
네,
허세 뭐 있어? 이 아줌마 허세들.
하지마.
허세를 안 부렸다고?
하지마, 하지마.
이건 뭐야? 아니, 목욕하고 있는, 거품 목욕하는 건 알겠는데 왜 풀 메이크업이 돼 있냐고, 얼굴에.
맞아요.
여러분, 이 안에 비키니인데 보여줘? 뭔가.
여자가 아니래. 여자가 아니래. 여자가 아니래.
아니, 너도 그닥 그 정도는 아니야. 오, 진짜. 아, 그러니까는 남자들 생각 이런 게 허세야, 여자가?
허세지.
허세죠.
허세라고?
허세예요.
허세 엄청 심하네, 얘가.
네. 아, 남자들이 진짜 안 좋아해요, 이런 거.
너희들은 허세 없어? 방청객 인스타만 털 것 같아? 자, 바로 아이디가 바로가 나타났다, 이거 맞아?
네, 맞아요.
바로가 나타났다. 바로가 코빅에 나타났다.
이미 아이디부터 허세야. 아, 바로가 나타났다. 자,
아, 저는 진짜 허세 같은 걸 잘 몰라요.
네.
남자들은 허세 잘 안 해. 즐기는 거.
자, 태양을 자기 손으로 가렸어. 자, 이거 허세 아니야, 여러분들. 이거 허세 아니야. 자, 여기 밑에 뭐라고 써있는지 아세요? 바이. 이거 아니, 이거 허세 아니야. 어? 허세야. 자, 여러분 다 같이 따라해봅시다. 자, 손 올리고. 자, 하나, 둘, 셋. 바이. 도대체 뭐와 안녕을 한 걸까? 도대체 뭐와 안녕을 한 거야? 어? 이래놓고서는 뭐 여자가 허세니 뭐니 하는데 바로 바이.
네.
어? 자, 봐, 나 또 갈 거야. 그냥 여기서 끝낼 수 없지. 산들.
진짜 전 진짜 없어요.
아, 근데 워낙 순수한 청년이어가지고.
산들 우선. 자,
뭔데, 뭔데?
뭔데?
아, 왜? 아침에 수영하니 상쾌하다. 샵 수영. 샵 산들. 샵 물개. 샵 힘들다. 샵 물고기야. 샵 기다려라. 와, 샵 와, 걱정 마요. 자, 이렇게 스키 타는 영상이 이렇게 있습니다. 스키 타는 영상이 있어. 누가 찍어줬나봐요. 애들아, 또 가고 싶구나. 샵 쌍기역 미음 니은 시옷 이응 비읍. 이건 뭐예요? 쌍기역 미음 니은 시옷 이응 비읍. 이건 뭐예요?
쌍문동 아니.
꽃미남 삼형제.
봐봐. 남자들도 이렇게 허세. 다시 한번 보여줘봐요.
아, 바다다.
바이.
이거 봐! 이게 허세 아니라고? 야, 이게 뭐야, 이게. 야, 이게 봐. 봐봐.
허세가 아니죠, 이거.
이거 솔직히 이 정도는 뭐 즐거운 마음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저희가 SNS는 이제 팬분들한테 저희가 뭐 하고 지내는지 알려주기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건 다 저희의
사랑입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랑이죠.
아니야, 아니. 이거 아니야. 다시 해, 일로 와. 내가 가르쳐줄게.
왜?
사랑 아니야. 네 사랑 아니고.
사랑 아니야, 뭔데, 그러면? 뭘 알려줘.
몰라. 자, 그걸로 다시 인사하고 마무리하자.
애들한테. 사랑이 아니야, 그러면?
자. 인사 다시 하는 거야, 니네.
아, 네.
자, 하나, 둘, 셋.
우리는
관종이에요.